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의 일신리입니다. 고추산 능선 아래 금당천 지류가 조망되는 전망 좋은 자리에 저렴하게 나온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양평의 대표적인 리조트인 오크밸리 스키장 리조트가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위치이고요. 서울에서 원주간 전철이 지나는 일신역이 근거리에 있는 지역입니다. 금당천으로 흘러드는 지류가 가까운 곳으로 흐르는 자리이고요. 광주에서 원주간 고속도로 동여주 아이씨를 통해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위성사진 보이시는 것처럼 포장된 도로가 길게 본 토지와 연결되어 있고요. 지적도에 나온 것처럼 지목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는 도로와 직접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대지와 전 두 개 필지 합하여 오백오십삼 평의 토지이고요. 약 오 점 사 평의 건평이 등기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 배출시설설치제한지역의 자연보전권역과 하수처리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평 오 점 사 평으로 되어 있는 컨테이너 창고가 한 동이 있고요. 공시지가만도 일억 육천이백만 원에 달하는 평당 약 삼십만 원 가까이 되는 공시지가 가격이고요. 매매가가 아주 저렴한 이억입니다. 평당 삼십육만 천원의 가격입니다. 지평면 소재지도 자동차 약 십 분 거리에 빠르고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자리이고요. 시멘트 포장도로와 마을길에 접해 있는 다용도 다목적으로 활용하기 좋은 토지입니다. 주변의 산세와 경관이 아주 뛰어난 청정하고 깨끗한 물맑은 양평에 자리 잡은 아주 저렴하게 나온 급매 가격의 토지입니다. 펜션과 수양관 등 다수가 주변에 새로 신축되어 건축되어 들어오는 지역이고요. 매매가 아주 저렴한 가격 이억입니다. 평당 삼십육만 천원의 가격이고요. 대지와 전 두 개 필지로 된 오백오십삼 평의 토지입니다. 오크밸리 리조트 스키장과 다수의 리조트 그리고 골프클럽이 주변에 산재해 있는 수도권의 아주 인기 높은 지역 양평군 지평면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일신리에 소재한 포장도로와 마을길에 직접 접해 있는 다용도로 쓰임새 아주 높은 저렴한 가격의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